이승만 4대 대통령 선거 4.19 혁명 이승만 조병옥 심장마비 4.19 혁명 전개 228 대구 학생 시위 장면 유세장에 학생들을 못가게 함. 3.15 부정선거 이기붕 부대통령으로 당선시키려고 3.15 마산의거 김주열 시신 발견 고려대 학생 시위 4.19 혁명 학생 시민 대규모 시위 경무대로 행진 계엄령 선포 대학 교수들의 시국선언문 발표 이승만 하야 4대 대통령 선거 이승만 이기자 이승만 이기부 조병옥 장면 병, 평, 오, 병, 오, 병옥 조병옥 자장면 장면 4.19 혁명 대구 자장면 드셔요 자장면 학생 학생 안 돼.
2, 28,
이승만 28마 2 28 대구 학생 시위 대구 학생 시위 2 28 대구 학생 시위 투표함 이기자 이기붕 3.15 부정선거 3.15 부정선거 마 나랑 장난하나 마 임마 마 마산의거 마산의거 열열 열받아 열열 열받아 으 열받아 으 열받아 열열 김주열 김주열 어흥 김주열 시신 발견 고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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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시위 4.19 4.19 4.19 혁명 4.19 혁명 무 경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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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진 경무대 행진
경무대 행진.
교수님.
자네 애플하네.
네, 대학교수 시국선언 대학교수 시국선언 이승만 하야 4대 대통령 선거 이승만 이기붕 병옥 장면 대구 2 28 2 28 대구 학생 시위 부정선거 마 마산 의거 열받아 김주열 시신 발견 고려대 학생 시위 4.19 혁명 경무대 행진 대학교수 시국선언 이승만 하야.
이승만 28마.